자, 안녕하세요. 세즈테르입니다. 지금 카운터사이드 영상을 계속 찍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여섯 번째 모의작전 가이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게임 내에서 모의작전의 비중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어, 따로 영상을 편, 편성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모의작전은 작전에서 여기 있는 모의작전인데 월화수 금 일에는 공격 특훈이랑 탐색 특훈이 가능하고요. 어이, 잘못 눌렀네. 어, 화목토 일에는 방어 특훈과 진압 훈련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음, 입장할 때는 여기 모의 작전 입장권이 필요한데 처음에 하루에 세 개씩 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살 때마다 삼십 다이아, 아, 삼십 쿼츠, 육십 쿼츠, 구십 쿼츠, 백이십 쿼츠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어, 지혜롭게 소모를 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 가장 중요한 모의 작전은 일 번 유닛 스킬 훈련 자료와 정보자원 탐색 훈련. 이게 스킬 훈련 자료, 그러니까 에픽세븐으로 치자면 머라고라 같은 건데 뭐 데빌몬이나 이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탐색 훈련은 무조건 일 순위예요. 정보자원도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순위는 진압훈련, 한계 초월 소재, 이 카운터 적성액이랑 뭐 솔저 적성액이랑 이게 너무나 많이 모자르기 때문에 이 순위는 어, 진압훈련이고요. 그래서 월수금 일에는 탐색훈련을 가시면 되고 화목토 일에는 진압훈련을 가시면 되고 일요일에는 모두 다 열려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그 재화 요소를 골라서 가시면 돼요. 탐색을 가시든 진압을 가시든 공격이든 방어든 가시면 되고, 초반 진행할 때는 연봉 협상 계약서를 많이 얻으셔서 빠르게 영웅 레벨을 올리는 게 초반 스토리 밀 때는 되게 좋기 때문에 어, 탐색 훈련보다는 초반, 극초반에는 공격 특훈도 좋고 다만 후반부로 갈수록 탐색 훈련이 보다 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방어 특훈 같은 경우에는 어, 강화 소재 트로피가 사실 모험을 막 진행하다 보면은 N형, R형 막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굳이 강화 소재 트로피가 필요한가 싶어요. 그래서 방어 특훈은 뭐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고 진압 훈련 많이 갑시다. 그러면은 각 그 모의 작전 하나씩 돌아가면서 맵도 설명을 드리고 팁 같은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공격 특훈인데 음, 여기 왼쪽에 보면은 각 레벨별로 추천 레벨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입장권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고 비싸기 때문에 모의작전 연수 티켓이 어, 내가 괜히 어, 나를 자신해가지고 어, 나 십 레벨인데 이, 저, 이 정도면 공격 특훈을 깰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괜히 자만해서 여기 들어가지 마시고요.
적어도 추천 레벨 이상, 뭐 한 십육에 십칠, 여기는 뭐 한 삼십일, 삼십이 정도로 아군 파티가 모여 있을 때 안정적으로 클리어가 가능하니까, 음, 너무 자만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깰 수 있는데 들어가시면 되고요. 먼저 공격 특훈 들어가겠습니다. 음, 최초 클리어에는 굉장히 많은 재화를 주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방어 특훈 갈 필요 없다라고 했어도 이 최초 특, 최초 그 재화를, 클리어 재화를 입수하기 위해서는 한 번씩은 다 깨주세요. 한 번씩은 다 깨주시는데 굳이 방어 특훈은 많이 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공격 특훈은 이 연봉 계약서가 은근히 좋기 때문에 연봉 계약서 필요할 때마다 한두 번씩 가시면 되고, 최초 계약서는 채용 계약서를 열 개나 주네요. 이거는 깨야겠죠. 작전 준비는, 어, 공격 작전이랑 방어 작전은 비슷한데 이것처럼 한 개 소대만 갈 수 있어요. 한 개 소대만 가시고 가장 전투력이 뛰어난 친구들, 어, 편성을 하시면 되는데, 음, 레벨 높은 애들 몰아서 주시면 돼요. 근데 빨리 깨면 빨리 깰수록 좋기 때문에, 어, 약간 딜적으로 괜찮은 애들로 몰아주시고요. 이런 헬기 같은 거 데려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방어에 특화된 영웅도 그렇게 좋진 않고요. 일단 출격해 보겠습니다. 음, 공격 작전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일 분 내에 이 머신가 프레임을 잡아야 돼요. 오토 눌렸네. 그래서 무조건 빠르게 딜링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강한 애들 빨리빨리 편성을 해서 빠르게 딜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제가 샤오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샤오린이 정말 정말 주-, 좋은 이유가 이렇게 원거리에서 때릴 수 있거든요. 아, 방금은 이렇게 딜 로스가 좀 나는데 아무튼 여맵 말고 다른 여러 가지 맵에서 원거리에서 때리면은 보스 패턴을 안 맞을 수 있어서 요런, 요런, 요거처럼. 근데 얘는 당기는 기술을 쓰네요.
한방은 내가 맡는다.
시간이 간당간당한데 아, 못 깨, 못 깨려나 봐요. 어렵네, 삼십 레벨이. 자, 이렇게 time over를 하면은 저는 <laughs> 이 작전 티켓을 하나 날린 거예요. 내가 너무 자만했구나.
예, 그래도 굉장히 좋은 사례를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음, 이거 삼십 레벨을 깨기 위해서는 아군 레벨이 삼십 이상 돼야 되는데 위에, 위에 줄들은 좀 강한데 아래 줄들이 좀 약했어. 그래서, 음, 또 상대적으로 코스트가 좀 비싼 애들로 많이 편성돼 있어서 딜량이 좀 많이 모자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보신 것처럼 적어도 레벨이 평균 소대 레벨이 삼십이, 삼십삼 정도 됐을 때쯤 한번 가야, 어, 티켓의 낭비가 없이, 음, 얻을 수 있고요. 다음으로 탐색훈련 넘어갈게요. 탐색훈련은 삼십 레벨짜리가 없고 십오, 사십오, 칠십오로 바로 넘어갑니다. 특히 칠십오 레벨 할 때는 지부가 필요하고요. 지부 개수가. 얘네는 전 단계를 클리어하면 가-, 넘어갈 수 있고요. 마찬가지 지부가 필요하고 탐색훈련 들어가 볼게요. 아, 사십오 레벨짜리 못하고 십오 레벨짜리로 깨면은 훈련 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네, 메카닉은 다운이 안 되죠. 어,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를 함선을 배치를 한 다음에 보통 저는 순양함을 넣거든요. 아, 잠깐만요. 편성. 지금 인원이 좀 엉망이 돼 있어서 아론다이트로 갑시다. 어차피 쉬운 지역이니까. 아론다이트로 가고 순양함을 넣고 작전 개시를 하고요. 이렇게 잠깐만, 자동 전투가 눌려 있었어요. 자동 전투 눌리면 안 되는데. 음, 자, 자세한 얘기는 한 번 더 다시 하도록 하고, 아무튼 뭐 일단 깨볼게요. 아니, 자동 전투가 눌려있어서 좀 당황했는데, 이 밀어치는 웨이브를 다 잡으면 돼요. 근데 십오 레벨짜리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물론 자만해서 하면은 방금 전에 제가 그 밀린 것처럼 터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레벨 한 십육에서 십칠 정도로 평균 레벨이 구성됐을 때 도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천 전투력이 없어서 그냥 레벨로 대략 눈짐작을 해서 가야죠. 네, 이렇게 깼고요. 자, 다시 한번 그 세부 설명을 드릴게요. 시뮬레이션 진행 방식을.
어, 최초에 입장하면 여기에 강습함을 넣을 수 있고 여기에 순양함을 넣을 수 있는데, 어, phase 제한이, 음, 삼 페이지 이하로, 은메달을 받기 위해선 삼 페이지 이하로 깨야 되는 거고, 만약에 사 페이, 오 페이지가 될 경우에는 전투에서 아예 패, 패배를 해버려요. 그래서 삼 페이지 이하로 한번 깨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 턴에서는 다음에 진입했을 때는 사 페이지 최대한 다 써서 요 재화들을 다 먹고 가는 게 좋다. 음, 저는 일단 삼 페이지를 깼기 때문에 사 페이지를 충분히 활용할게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재화를 먹기 위해서는 저라면은, 어, 한 턴 쓰고 두 턴 쓰고 세 턴 쓰고 네 턴 쓰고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얘가 바보같이 자동 전투로 이렇게 온, 온 바람에 저는 한 턴 쓰고 두 턴 쓰고 세 턴 쓰고 네 턴 쓰고 이렇게 들어가야겠네요. 다섯 턴 무리해서 이거 다 먹고 가고 싶다고 해서 다섯 턴 쓸 경우에 자동 패배되니까 주의하고요. 어, 일단 뭐 여기 밑에 안개 같은 건 크게 의미가 없고요. 네, 뭐 십오 레벨짜리라 쉽습니다. 아까 삼십 레벨이 좀 어려웠는데 십오 레벨 따위야 뭐 무난하죠.
맡겨둬 사장님. 바방 하고 해치울게. 총알이 없잖아.
네, 오픈은 아마 팔월 이십일이라는 소문이 있고 제 생각엔 팔월 말 정도쯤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총알이 없잖아.
네, 뭐 어렵지 않게 웨이브를 클리어 중이고요.
장전 완료다.
저, 저도 완성도가 좀 높죠. 뭐 버그랑 편의성 패치 조금만 더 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왔고 정보를 획득하고요. 음, 페이지를 종료. 그래서 컨테이너도 얻고 최대한 잘 머리를 짜서 사 페이지 안에 컨테이너를 최대한 많이 먹으면 좋아요. 저는 초반에 컴퓨터가 조금 바보, 바보짓을 해서, 에, 컨테이너를 남겨두고 가지만 이렇게 사 페이지 안에 들어가야 클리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무를 완수하면은 컨테이너 보상으로 표준 훈련 자료가 들어가 있었어요. 이것처럼 컨테이너를 많이 깰수록 이 머라고라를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혜롭게 잘 움직여야 되고요. 음, 정보도 얻을 수 있고요. 정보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죠. 그래서 머라고라랑 정보 때문에, 어, 저라면은 굉장히 탐색 훈련을 많이 돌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한 번 하루에 진입 횟수가 삼이고 또 추가로 쓰는데 뭐 삼십, 뭐 육십 쿼터, 쿼츠 필요하니까 여기서 모의 작전을 통해서 머라고라를 획득하는 게 여기 상점에서 가끔씩 보급소에서 나오는 표준 훈련 자료 이렇게 여기서 사는 것보다는 그 모의 작전에서 사는 게 더 싸게 먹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라면 여기 보급소에서 안 사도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고요. 굳이 산다면은 여기 함선, 어, 함선 한계 돌파를 위해서 요런 건 살 필요가 있죠. 요거는 얻기가 힘든 재화니까. 요런 것들은 함포장도 마찬가지로 얻기 힘드니까. 근데 이 머라고라 같은 경우에는 모의 훈련에서 많이 얻을 수 있어서 굳이 안 사도 되지만 만약에 내가 조금 과금을 해서라도 빠르게 영웅을 육성하고 싶다 하시면은 뭐 사는 거야 뭐 어렵지 않죠. 대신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다. 네, 머라고라 파밍이 되고요. 어, 계속 가볼게요. 모의 작전에 탐색 훈련까지 했고 방어 특훈. 이거는 제가 삼십을 깼는데 오십은 너무 어렵고요. 어, 가볼게요. 방어 특훈은 시-, 어, 그 트로피 같은 거 주는데 그다지 트로피가 의미는 없어요. 트로피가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최초 클리어 보상을 받는 용으로만 클리어하는 게 어떨까. 아마 육십 초 동안만 가동이 된다니까 이 시간은 삼 분인데 이게 버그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방어 특훈이기 때문에 아군 그 함선을 잘 방어하면 되는 거예요.
음, 아까 팁을 하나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카운터들은, 이 영웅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알아서 스킬을 쓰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영웅을 먼저 꺼내는 게 좋다. 이렇게 스킬 쓰죠. 스킬 데미지가 은근히 세니까 이것도 제압사격도 쓰고요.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못 깰 수 있는 거를 영웅이 스킬을 써서, 써줌으로써 간신히 깰 수도 있어요. 이게 저도, 어, 아직 초보라서 좀 헷갈리는데 이론상으로는 영웅이 먼저 나와서 스킬을 써주는 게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트로피를 얻는데 그다지 뭐 필요하진 않아요. 이 트로피가. 이렇게 트로피 얻었고요. 마지막 진압 훈련인데 여기서는 한계 초월 장비, 이거 그 한계 돌파할 수 있는 장비를 얻기 때문에 여기도 많이 돌아야 되고요. 도는 방법은 순양함이 두 개가 필요해요. 어, 아까 쫄작하느라 음, 얘는 바꾸고 바꾸고 네, 이렇게 대충 편성을 해서 순양함을 하나를 배치를 하고요. 여기도 순양함을 하나를 배치를 하고요. 작전 개시 해서 삼 페이지 안에, 어, 목표를 제거해야지만, 어, 삼 메달을 할 수 있어요. 물론 여기에 순양함 없이 그냥 강습함 넣어도 되고 특무함 넣어도 되는데 요 삼 페이지 이하 승리 조건 때문에 순양함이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음, 전투는 레벨이 낮기 때문에 자동 전투를 일단 해놓을게요. 음, 두 배속 나오면 좋겠어요. 저도 약간 좀 전투가 느린 감도 있어서 메달에 따라서 보상이 다르진 않은데 아마 메달을 어느 정도 확보해야만 그 추가 보상, 뭐 쿼츠 같은 걸 얻을 수 있어요. 아직 모의작전 추가 쿼츠가 있는지 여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어, 모험 지역에는 그 삼 메달작을 할수록 쿼츠를 받으니까 있지 않을까요? 아마 제가 확인 못한 키 중에 하나가 있을 거예요. 삼 메달작을 하는 게 좋은 게 이렇게 적성액을 주고요. 음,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시간 맞춰서 삼 페이지 안에서 때리면 돼요.
자동 전투는 그 제가 소대 배치해 놓은 일 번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편성을 해줍니다. 이것도 꿀팁이니까 이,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뭐, 어, 메카닉 적성력을 받았고요. 일정 수준의 레벨만 되면은 모의 작전이 뭐 그다지 어려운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쉽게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이것도 마-, 마찬가지로 그냥 가서 때리면 되죠. 하루에 입장 제한이 세 개 있는데, 근데 이 입장 제한보다는 이 모의 작전을 통해서 얻는 재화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어, 약간 출석과 더불어서 꼭 참여하시는 게 카운터 사이드를 제대로 즐기려면은 필수적으로, 어, 필요합니다. 음, 웨이브가 사 웨이브까지나 있네.
총알이 없잖아. 잃어버리겠어.
야, 이거 두 배속이 필요가, 필요하겠다. 웨이브가 너무 길어서 두 배속이 필요하겠다. 아, 아직 클베 중이라서, 음, 오픈은 팔월 말쯤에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깼고 컨테이너 얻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깨고 이렇게 깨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저도 최대한, 어, 적당히 패치를 하고 빠르게 출시됐으면 좋겠어요. 어, 개인적으로는 좀 완성도가 높게 나왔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음, 과금 모델 좀 정하고 그 다음에 버그들이나 뭐 편의성 패치 조금 수정한 다음에 빠르게 출시됐으면 합니다. 클베 기간은 내일까지고요. 팔월 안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 판 했을 때 두 메달. 아, 네, 맞아요. 한 판 했을 때 두 메달밖에 획득 못했을 때 한 번 더 해서 그 못단 메달 한 개 획득 가능해요. 아, 그게 또 필수적으로 특히 그 저녁 돌 때는 한 번에 다 못 깨는 구간이 많거든요. 그래서 두 번에서 삼 메달 작을 해야 돼요. 어, 빠르긴 한데 명일방주가 십사일 날 나온다고 하니 이게 너무 늦어지면은 늦을수록, 어, 밀리지 않을까. 뭐 시노 앨리스도 있고 하반기 대작들이 또 많이 밀려올 텐데 이게 또 늦어지면은 그만큼 입지가 좁아질 것 같아요. 지금 타이밍이 딱 좋았어. 그때 딱 에픽세븐 간담회 했을 때 그 타이밍이 딱 좋았는데. 아, <laughs> 시노 앨리스 아니에요? 자, 아무튼 저녁을 클리어하면은 컨테이너 보상도 이렇게 잘 주기 때문에 컨테이너도 중요하다 고요. 아이고, 뒤로. 자, 일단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모의 작전을 제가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서 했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탐색훈련과 진압훈련입니다. 그리고 필요시에는 연봉협상 계약서도 좋고요. 다만 아까 제가 영상으로 보인 것처럼 이 허용 레벨이 도달을 못했는데 자만해서 먼저 때리면은 이 굉장히 중요한 티켓만 날아가니까 잘 지혜롭게 아군의 전투력 강함을 편성을 해서 공격 토큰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제 모의작전 컨텐츠 가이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즐거운 카운터사이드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